안녕하세요. 코이카 글로벌 서포터즈 WeKO 4기 여러분. 저희는 WeKO 3기 최종 대상팀으로 선정된 WeKO 걸스 팀의 박혜림,
강한솔,
박소현입니다.
WeKO 4기로 뽑히신 여러분들도 열정적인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이 진행할 글로벌 챌린지 등 다양한 미션을 함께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Hello, fourth generation of WeKO KOICA Global Supporters. My name is John, who was selected as the most outstanding supporter of the third generation of Global WeKO. Last year, I was really excited and happy to be chosen as WeKO just like you. It is a worldwide to promote KOICA and ODA actively while performing as third WeKO. From now on, I will look forward to your passionate activities as well. Fighting!
코이카 캄보디아 사무소는 WeKO 4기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We are KOICA! We love Korea! WeKO Fighting!
Hola, somos KOICA Supporters Bolivia. KOICA, juntos por un mundo mejor.
위코 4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이카 가나 사무소입니다. 위코 4기에 선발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멋진 아이디어로 코이카와 ODA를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WeKO 4기 여러분. 우선 쟁쟁한 경쟁률을 뚫고 WeKO 4기로 선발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1기부터 3기까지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많은 성과를 이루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4기는 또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성과를 만들어내실지 저 역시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모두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잭슨황 황영진입니다. 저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활약상을 꾸준히 지켜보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이카 글로벌 서포터즈 WeKO 4기가 시작됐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네, 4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WeKO 1, 2, 3기를 보면서 많은 감명도 받았거든요. WeKO 4기도 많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활약 안 하면 아니, 아니, 아니 돼요.
반갑습니다. 강미나입니다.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이 자리에 와 계신 WeKO 4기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개발도상국의 협력과 지원을 통해서 전 세계 평화와 번영을 위해 힘써주시고 계시는 코이카 그리고 WeKO 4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강미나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코이카 서포터즈 WeKO 4기 여러분, 조유리입니다. 어려운 과정을 뚫고 이 자리에 계신 WeKO 4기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대희입니다. WeKO 4기로서 5개월 동안 열심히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WeKO 4기 여러분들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렉스입니다. 우리 WeKO 여러분들 활동 시작하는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SG워너비 김용준입니다. 앞으로 코이카와 함께 여러 개발도상국의 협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게 되실 우리 여러분들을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박기웅입니다. 워낙에 좋은 일들 하시는 분들이라 개인적으로 또 마음속으로 깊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 응원드리면서 코이카 화이팅! WeKO 화이팅!
안녕하세요. 허재입니다. WeKO 4기로 활동하는 동안 코이카를 의미 있고 건강하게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현주입니다. 코이카 글로벌 서포터즈 4기가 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새롭고 참신한 활동 많이 기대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방송인 오상진입니다. WeKO 4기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과정을 통해 이 자리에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대한민국의 또 이미지를 만드는 중요한 자리인 만큼 정말 열심히 활동하시고 개인적으로 소중한 시간 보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OICA 서포터즈 WeKO 4기 여러분, 김성규입니다. 코이카와 WeKO 4기 여러분들을 위해 응원하겠습니다. 코이카 화이팅! WeKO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세정입니다. 코이카 글로벌 홍보대사로 뽑히신 130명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에 활동했던 3기 여러분들의 활약상도 어마어마했다고 들었는데요. 저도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이용진입니다. 정말 좋은 일 하시는 만큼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KOICA 서포터즈 WeKO 4기 여러분, 송가인이여라. 네, 코이카 글로벌 홍보대사로 선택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작년 3기도 다양한 활동으로 활약상이 어마어마했다고 들었는데요. 올해는 더 다양한 활동과 캠페인 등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 송가인도 코이카 WeKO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코이카 화이팅! WeKO 화이팅!